자, 지금 테라뷰가 29%의 상승을 해주면서 상한가로 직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이 테라뷰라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엔비디아의 기술을 도입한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 내용까지 포함을 해서 테라뷰의 모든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테라뷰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차세대 공정의 표준에 관련성이 있는 테라뷰라는 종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들을 같이 한번 보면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을 짚어드릴 건데, 자, 지금 이 테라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면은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테슬라하고 삼성전자하고 글로벌의 빅테크 기업들 전체가 차세대 반도체 공정의 기술 중에 테라헤르츠의 기술을 공식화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던 테라뷰라는 회사가 원천 기술을 상용화 단계까지 끌어올렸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핵심 수혜주로 부각을 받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의 엑스레이 대비해서 안정성이 높고 광학 검사로는 확인이 불가능한 비금속의 소재 내부 결함, 그러니까 쉽게 말해 미세한 금까지도 잡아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테라뷰는 이미 삼성전자하고 SK하고 엔비디아하고 AMD, 글로벌의 반도체 기업들하고 협력을 했던 레퍼런스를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가의 방향을 상방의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대형 호재가 붙어줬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지금 상승의 그림이 나오는 건데 그동안에 나올 물량들은 전부 다 나왔어요. 그 상태에서 저점을 집어주고 고작 지금 30%밖에 올라가지 않은 시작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테라뷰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정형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LS 티라류텍, 형지글로벌, HVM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1월 2일 8시 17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LS 티라류텍, 형지글로벌, HVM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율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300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LS 티라유텍은 목표가를 10,000원 부근대 자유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해서 29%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형지글로벌은 1,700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1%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HVM이란 종목도 오늘 73,000원에 매도가를 잡아드려서 오늘 2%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4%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29%, 28%, 22%의 상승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12월에만 20회가 넘는 종목들을 받아보셨고 오늘까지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셨습니다. 구독자 종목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2초면 입장 가능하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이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5분 이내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미리 알림 신청을 해두시고 구독자인 걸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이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링크 클릭 후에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테라뷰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중요한 건 테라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게임 체인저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이제 기존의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위험하고 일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뭐 속을 못 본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도입되는 이 테라헤르츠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미세한 금이나 그 크랙 같은 내용들, 연결 불량 내용들을 귀신같이 찾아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엔비디아가 이 테라헤르츠의 장비를 써라 라고 이제 논문까지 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반도체 공정에 법이 생긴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테라뷰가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뭐 유리기판이나 HBM이나 써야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 이렇게 되면은 이 테라뷰의 수혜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내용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수세가 달라붙고 있다. 그래서 지금 달라붙은 수급의 흐름들을 보면은 충분한 거래량이 들어와졌고 이 구간에 매물대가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소화할 수 있을 만한 거래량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단기 안에 이 고가 부근대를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기회가 올 때마다 물량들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10,800원대 가격대까지는 강한 상승세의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그 다음에 안착을 시켜놓고 여기 있는 매물을 정리를 하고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확률이 높은데, 중요하게 뚫어내야 되는 구간대가 얼마냐면은 이 10,000원대에 안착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나서 되돌파를 할 때 어떤 구간에 걸릴 거냐면은 12,000원의 가격에 걸리게 될 겁니다. 상장 첫날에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꼬리를 다른다라고 하더라도 이 하단 부분만 지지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나와줄 상승에 겁먹지 않고 대응에 가능하실 겁니다. 12,000원대 이상까지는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대를 잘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하시면 되고, 12,000원 이상의 가격까지 노려보시는 분들, 이분들은 이제 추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알림 설정을 따로 해두시면은 제가 테라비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후에 다시 나와줄 상승에 성공적인 투자로 대응하시면 됩니다.